미국 투자이민은 투자하면 받는 자동 영주권이다?
미국 투자 이민이 투자는 자동 영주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합법적인 자금 출처와 경로, 투자 지속, 10개의 고용 창출에 대한 세부적인 증빙이 영주권 취득에 있어서 필수사항입니다.
투자금은 정부가 보증한다?
EB-5 투자금은 미국 정부가 보증하지 않습니다. 이 제도는 투자자의 자금이 민간 프로젝트에 들어가 고용 창출을 돕는 구조이고 항상 위험 상태여야 하기 때문에 원금 보장 및 확정 수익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금 회수는 사업 성과와 시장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사업성, 안전장치, 출구 전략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투자금은 무조건 80만 달러이다?
EB-5 투자금이 항상 80만 달러는 아닙니다. 투자 금액은 투자 지역에 따라 달라집니다. 고용 촉진 구역, 즉 실업률이 높거나 농촌 지역에 투자하는 경우에는 80만 달러가 적용됩니다. 반면 TEA가 아닌 일반 지역에서 투자하는 경우에는 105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또한 법 개정 등 시기에 따라 금액이 바뀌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EB-5는 50만 달러로 시작했지만 2019년엔 90만 달러로 상승, 2021년 다시 50만 달러로 복귀, 2022년 RIA 개정에 따른 80만 달러로 상승, 그리고 2025년 현재까지 금액은 동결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RIA 법안은 2027년 9월까지이므로 그 이후부터는 갱신 내용에 따라 투자 금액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간접 투자이민과 직접 투자이민 별 차이 없지 않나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국 투자 이민은 regional center를 통한 간접 투자 이민을 뜻합니다. 간접 투자 이민은 고용 촉진 구역에 80만 달러를 투자하며 직접, 간접, 유발 고용까지 모두 고용 창출로 인정받고 투자자의 경영 관여는 최소화하는 구조가 일반적입니다. Regional center는 미이민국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고 투자금을 받는 프로젝트마다 별도 신청, 보고 등 이민국의 강력한 감독을 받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직접 투자의 경우 105만 달러를 투자해야 하며 우선 배정되지 않는 일반 쿼터, 즉 non-TEA 구역에 해당합니다. 또한 여러 건으로 나누어 투자할 수 없고 2명 이상의 EB-5 투자자가 동일한 사업체에 투자하려는 경우에는 regional center를 통해야 합니다. RIA 법안에 따르면 직접 투자는 투자자가 직접 고용 창출을 일으키는 동시에 적극적으로 경영에 참여해야 합니다. 또한 고용 창출은 직접적인 정규직 일자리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은 곧 폐지된다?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립니다. EB-5 투자 이민은 미국의 이민국적법에 따라 설립된 영구적인 이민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나 대다수가 신청하고 있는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은 영구적이지 않고 의회의 정기적인 재승인이 필요합니다. 가장 최근의 재승인은 RIA를 통해 이루어졌으며 RIA 법안은 2027년 9월 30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투자자는 1년 전인 2026년 9월 30일 이전에 투자 이민 청원서를 미이민국에 제출하면 grandfathering 조항에 따라 급작스러운 행정명령 또는 이민법 개정, Regional Center 프로그램 만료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